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을 촉촉하게 지켜주는 놀라운 비밀, 바로 진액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치 사막처럼 메마른 몸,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이 건조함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고 우리 몸에 생기를 불어넣어줄 마법의 소금, 죽염의 효능까지 파헤쳐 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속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일부 우리 몸의 생명수 진액의 모든 것. 진액 이름만 들어도 뭔가 촉촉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맞아요. 진액은 우리 몸의 생명수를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눈물, 침, 땀, 혈액, 그리고 체액까지 우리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근본적인 에너지원이 바로 진액이에요. 마치 자동차의 엔진오일이 필수이듯 우리 몸에도 진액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진액은 우리 몸 곳곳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우리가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음식을 소화시키고 영양분을 운반하는 역할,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는 윤활유 역할, 체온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지켜주는 방패 역할, 그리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까지 정말 슈퍼히어로가 따로 없죠. 이처럼 중요한 진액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마치 오아시스를 잃은 사막처럼 우리 몸도 건조해지기 시작합니다. 2분의 몸의 비상등, 진액 부족 경고 신호. 진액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다양한 신호를 보냅니다. 가장 먼저 입이 바싹 마르고 목이 칼칼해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렵거나 당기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눈이 뻑뻑해지고 충혈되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변비 때문에 고생하거나 소화불량을 겪을 수도 있죠. 머리가 지끈거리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심한 경우 어지럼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심지어 열이 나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불면증에 시달릴 수도 있어요. 이러한 증상들은 우리 몸이 지금 당장 수분을 보충해달라고 외치는 절박한 신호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지금 바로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고 진액을 채워주기 위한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3부 죽염 마법의 소금. 진액을 채우는 비밀 병기. 자, 이제 우리 몸의 수분 밸런스를 지켜주고 건강을 되찾아줄 마법의 소금, 죽염을 소개할게요. 죽염은 소나무 장작불로 9번 구워 만든 소금으로 한국 전통 방식의 특별한 제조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대나무 통 속에 천일염을 넣고 고온에서 구워내면 죽염 특유의 풍부한 미네랄 성분과 효능이 극대화됩니다. 죽염은 일반 소금과는 차원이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염은 우리 몸의 진액을 보충해주고 음양의 균형을 맞춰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죽염에 함유된 미네랄 성분은 부족한 수분 대사를 돕고 세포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죽염은 소량으로도 큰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진액을 보충해주고 피로를 풀어주며 소화 기능까지 돕는다고요? 뿐만 아니라 죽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을 공급해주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는 역할도 합니다. 죽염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그야말로 팔방미인 소금이라고 할 수 있죠. 사부 죽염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유불급이라는 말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죽염을 섭취할 때도 올바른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죽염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하루 13지, 즉 손톱만큼의 적은 양을 물에 타서 천천히 드세요. 처음 섭취할 때는 몸의 반응을 잘 살펴보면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몸이 죽염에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죽염을 섭취하면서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은 죽염의 효과를 더욱 높여주고 우리 몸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5부 죽염 생활 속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 죽염은 단순히 섭취하는 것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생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죽염으로 양치질을 하면 입안의 세균을 제거하고 잇몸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죽염으로 가글을 하면 구취 제거 효과를 볼 수 있고 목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죽염을 미지근한 물에 풀어 세안수로 활용하면 피부 트러블을 완화하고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염으로 족욕을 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죽염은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무리. 당신의 몸은 오늘도 물을 찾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우리 몸의 생명수, 진액의 중요성과 진액 부족 시 나타나는 증상, 그리고 죽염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진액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존재이며 죽염은 이러한 진액을 보충하고 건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물만으로는 체액이 보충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죽염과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건조한 몸에 생기를 불어넣고 건강한 에너지를 채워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오늘도 체액 부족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